안녕하세요. 오늘 십이월 팔일이에요. 금요일인데요. 제가 원래 토요일날 어, 라이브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제가 내일 집안 일이 있어서 제가 그래서 오늘 미리 당겨서 라이브를 찍어요. 어, 작업한 거하고 작업할 거, 근데 조그만조그만한 수선한 거 그런 거 다 소개시켜 줄게요. 자, 이런 거는 길이가 너무 길어서 불편하시다고 하셔서 길이를 줄여드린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 요쪽은 좀 얇아요. 그리고 중간으로 갈수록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한쪽에서만 줄일 수가 없어요. 양쪽에서 줄여야 되고, 요 개골이 요 넓이만큼 밖에 못 줄여요. 그 그래서 여기서 팔 센티미터를 줄여야 되는데 양쪽에서 사 센티미터씩 줄여드렸어요. 아마 그래서 이제 편하게, 어, 길이가 너무 길면 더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서 사 센티미터씩 줄여, 줄여드려서 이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길이를 줄여드렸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육 센티미터 불편하다고 길다고 하셔서, 어, 요쪽 말고 이쪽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줄여드렸어요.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요것도 길이를 줄여드렸어요. 그리고 요런 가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내고, 그리고 뭐 기리매 작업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원래 그 길이 그, 그 해줬던 것처럼 최대한 비슷하게 해드리려고 하고, 또 요런 가방들도 있어요. 자, 요거는 사셔서 한 번도 안 쓰셨어요. 그래서 기스 날까봐 제가 파우치에 넣어놨는데, 이렇게 생노랑 이 체인 너무 길어서 못 쓰셨다고 하셔서 체인도 요것도 중간에 이렇게 가죽이 돼 있어서 한쪽에서만 줄여드릴 수는 없어요. 그럼 요렇게 삐딱해지니까 양쪽에서 똑같이 열일곱 체인씩 알씩 요렇게 양쪽에 줄여드려서 이제 길이 맞아서 이제 쓰실 수 있게, 사셔서 한 번도 못 쓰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요렇게 길이를 줄여드렸고요. 요 체인 뺀 거는 요 안에 있어요. 나중에 또 혹시나 필요하시면, 필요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한번 줄이면 좀 깡통하게 조금 줄이시는 게 나아요. 점점 나이 들수록 이제 키가 줄기 때문에 가방이 더 길어지지 짧아질 일은 없어요. 겨울에는 또 혹시 이렇게 두꺼운 옷 입고 입으시면, 저 매시면 좀, 좀 줄어들긴 하지만 길이길을 음, 요 정도 줄여놨으니까 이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요거는 저희가 요거 되게 많이 했거든요. 요쪽 제가 표시해 놓은 쪽 요 개고리가 빠졌었어요. 어, 가끔 많이 빠져요. 뭐 엠씨엠도 그렇고 뭐 에트로도 그렇고 뭐 구찌도 그렇고 요거 빠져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못 걸게 요 개고리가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 수리했어요. 그래서 어, 이제 편하게 다시 튼튼하게 해드렸기 때문에 또 이렇게 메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발렌시아가 이렇게 숄더로 짧게 매는 요런, 요게 지금 그 액세스와에 있는 그 끈처럼 짧은 끈처럼 그런 스타일로 요게 엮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요 가죽하고 똑같은 가죽은 못 구해요, 시중에서. 그래서 비슷한 색깔, 톤 비슷한 걸로 구해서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거든요. 이렇게 스트랩이 벌어지고 갈라지고 끊어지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튼튼한 가죽으로 다시 제작해드렸어요. 그리고 스트랩 같은 경우는 몸판하고 또 이렇게 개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색이 틀려도 이질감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깔끔하니 또 튼튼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잘 제작 교체됐네요. 어, 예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수선한 거, 요거 발렌시아가 가방하고 요 코치 가방, 요거는 색상 변경했어요. 요거 원래 요 하얀색이었어요. 하얀색 때도 많이 타고 이 하얀색 계열 가방은 때 타기 전에 약간 누렇게 변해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라이브인데 지금 음, 잠시만요. 택배가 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대면 배달 신청해가지고 놔둘게.
네.
네.
이게 라이, 라이브의 묘미네요. 아, 택배가 지금 우체국 택배가 한 세 개 정도 왔어요. 저희가 택배로도 많이 받거든요. 제주도 저 어, 멀리 계신 분들, 뭐 강남 계시는 분도 이제 오시기 불편하시니까 그 택배를 많이 보내세요. 그리고 한 번 오셨다 가신 분들은 그냥 택배 많이 보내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 작업 찍고 영상 찍고 택배는 또 제가 분리를 해야 되겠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색이었는데 이렇게 검정으로 색상 변경했어요. 아이보리색은 때도 많이 타고 그 흰색 계열은 그 때도 많이 타고, 그리고 가방을 만들 때 바느질을 드륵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본드 작업을 해요. 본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검정색 같은 경우는 본드색이 잘 안 보이는데 아이보리, 흰색 이런 거는 시간 지나면 그 본드 자국이 다 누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렇게 색상 변경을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해졌고, 음, 어느 가, 어느 옷이나 어울릴 수 있게 이렇게 검정으로 색상 변경돼서 더 예쁘게 쓰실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는 코치 가방이었는데 얘는 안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와인색, 빨간색 이런 가방이었어요. 그 사용감도 많고 때도 엄청 많이 탔었거든요. 그래도 가죽이 찢어지거나 어디 뭐 상하진 않아서 이제 염색만 해서 아니면 그 변경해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검정으로 해놓으니까 더 깔끔하고 좋네요. 그래서 색상 변경했어요. 예쁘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샤넬 클러치, 이거는 요 모서리 부분이 제일 빨리 상해요. 그리고 이거 손 잡는 부분, 지퍼 왔다 갔다 하는 부분 제일 빨리 상하는데, 요 모서리 부분이 가죽이 완전히 닳아서 안쪽으로, 그러니까 그게 다 구멍이 났더라고요. 구멍이 상당히 조금 조그맣게 많이 났는데 요거 저희가 메꿈 작업하고 염색까지 했어요. 그래서 깔끔해졌죠. 그래서 또 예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헤지스 백백은 전체적으로 상태 괜찮아요. 상태 괜찮은데 요런 재질은 이제 천재질이고 그 잘 상하지 않는 그런 재질인데, 요 옆에, 요 옆하고 요 주머니가 가죽이 아닌 비닐 재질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용하면서 이게 지금 갈라지면서 뜯기면서 그래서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그러니까 가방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여기 부분하고 요 뚜껑까지 가죽으로 교체해 달라고 하셔서 전체 가죽으로 교체했어요. 그래서 또 지난번 그 비닐 재질처럼 뭐 뜯기거나 뭐 어, 부실어져 가지고 뭐 가루 떨어지고 그럴 일은 없어요. 근데 요렇게 살짝 살짝 달면 거긴 또 염색을 하셔서 쓰셔도 되거든요. 어, 가방 멀쩡한데 그렇게 작은 부분 때문에 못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어, 가죽으로 교체해 놨으니까 이제 튼튼하게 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 셀린느 백, 요 스트랩 오래돼서 망가졌고, 요 스트랩 달려면 요 버클, 버클 달린 요 그 모모 부분 있죠? 요 부분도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양옆에 하고 요 스트랩하고 만들어서 다시 튼튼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해드렸어요. 또 쓰시다가 또 요런 데 이제 파이핑 쪽 망가지면 또 교체하시면 되고, 또 이제 몸판이 음, 요걸로도 옆 앞판 뒷판하고 옆이나 바닥면은 가죽되면 요걸로도 또 가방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또 열심히 예쁘게 잘 쓰시다가 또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 구찌 가방, 요것도 염색했어요. 이게 이 오래된 가방이거든요. 구찌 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된 가방인데, 요 구찌 올드 구찌인데 요런 게 지금 레트로로 되, 되게 대세예요. 그 젊은 친구들 요런 거 많이 메고 다니는데 이제 오래됐으니까 그러니까 사용감으로 스크래치 많이 나고 어, 요런 데 닳고, 그래서 요거 전체적으로 트임 복원도 하고 염색해서 깔끔해졌어요. 코팅까지 해놔서 어, 예쁘네요. 더 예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금강, 금강 르누아르 제품인데 요 부분에 앤틱하게 그 로고가 있었어요. 그거 없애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자리 떼어내니까 자리 자국 나서 거기다 이렇게 살짝 동그랗게 어, 가죽을 댔고요. 요 그 D링 다는 부분, 여기 모모에 큰 금속 부분이 약 두 개 있었는데 오래돼 갖고 약간 녹도 났고 그 도금도 다 벗겨져서 완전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 모모로 교체하고 조그만 그 리벳으로 이렇게 달았고요. D링도 바꿔드렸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금속을 다 바꿔드렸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반짝반짝. 그리고 이 가방은 문제가 뭐냐면 가방을 사용 불가였어요. 안쪽 내피 다 이 뚜껑 부분, 바닥 부분 다 상태 안 좋아서 다 묻어나고 희끗희끗 다 일어나고 다 갈라지고 뜯기고, 그래서 사용 못할 정도로 그런 가방이었는데 내피 전체 교체했어요. 완전 깔끔하네요. 완전 깔끔해서 이렇게 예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교체해 놓으니까 음, 깔끔하고 심플해졌네요. 기존에 있던 앤틱한 그 올드한 그 로고보다는 이렇게 그러니까 심플하고 좋네요. 예쁘게 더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좀 기간이 오래됐는데 이거 아이그너 가방 사이즈 컸어요. 상당히 무거웠고요. 디자인이 이거랑 똑같아요. 근데 너무 귀여워졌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컸었는데 다 축소했어요. 어, 요 지퍼 라인이랑 다 축소하고 요 옆면도 다 축소했고, 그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요. 요런 건 축소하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요 내피 하나하나도 다 축소해서 작게 만들어서 다 넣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은 건 힘든데 이렇게 다, 다 축소해서 다 안쪽도 다 넣었고, 그 뒤쪽 주머니도 내피도 다 줄여서 이렇게 넣었어요. 훨씬 가벼워지고 작아져서 귀엽고, 그리고 드시기에도 편하고, 이렇게 어, 사이즈 축소해드렸으니까 더 예쁘게 잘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귀엽네요. 음, 귀여워진 게 또 여기도 있어요. 자, 요 프라다가 옛날에 오래전에 이렇게 유행했었는데 이거 완전 큰 가방이 빅 가방인데 요 스트랩도 좀 사이즈 줄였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줄었어요. 거의 반 정도 줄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해져서 어, 귀엽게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어, 그 사이즈만 조금 줄어도 너무 그 크게 차이나고 더 귀엽고 더 잘 쓰게 그렇게 되네요. 음, 예쁘게 잘 쓰세요. 그리고 요거는 프라다 가방인데 완전 분해해서 뜯어가지고 오셨어요. 원래 뚜껑 있는 제품이었어요. 뚜껑 있는 제품인데 지퍼 달고 싶다고 그냥 뜯어보셨대요. 뜯어보셨다고 다 그래도 내피랑 다 가지고 오셔가지고 원래 내피 그 프라다는 프라다 로고 있는 내피를 쓰잖아요. 그래서 프라다 로고 있는 내피 다 넣어드렸고, 여기 있던 거 장식 같은 거 다 넣어드렸고요. 요 옆면에 줄이게 돼 있는 그 가죽 다 전체 없애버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고, 사이즈를 조금 옆면은 좀 줄여드렸어요. 줄여드렸고, 기존에 뜯었던 그 자리에 바느질 자국 나서 그 자리에 이렇게 가죽 대드렸고, 이 스트랩은 원래 거 써달라고 해서 원래 거 달아드린 거예요. 그 위 뚜껑 있는 거 없애버리고 이렇게 지퍼 라인 달아서 좀 옆면도 줄어들고 지퍼 라인 달아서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아마 더 기존 가방보다 훨씬 편하게 쓰실 거예요. 바닥면도 가죽 새로 달아서 이렇게 해드렸어요. 로고는 여기다 살려서 해드렸고요. 더 편하게 잘 쓰실 것 같네요. 그리고 자, 요 버킷백인데 이거 원래 백백이었어요. 백백이어서 그거를 버킷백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앞 주머니에 있는 그 디자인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그게 조금 나오기가 힘든 디자인이에요. 그 뒤에 백백이 요 패브릭 저 그 포크노 재질만 있는 게 아니어서 그래서 잘 이용해서 이렇게 버킷백 만들었어요. 아마 더 백백보다 훨씬 실용적으로 예쁘게 잘 쓰실 거예요. 귀엽네. 이렇게 토드 크로스 가능하니까 음, 또 두 가지로 연출해서 잘 쓰실 것 같아요. 예쁘게 잘 쓰세요. 어, 작업한 건 요 정도고요. 이제 작업할 거 보여드릴게요. 좀 또 조금 조그만 것도 많고. 자, 일단은 요 카드 지갑인데요. 루이비통 카드 지갑이에요. 자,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 다 떨어졌어요. 사용도 많이 하셨고 여기 지금 벌어지거든요. 조금 더 놔두면 드르륵 다 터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박음질 해드릴 거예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다 벌어졌어요. 이렇게 다 벌어졌고 여기 이제 여기도 떨어지려고 그래서 빨리 조금 뜯어졌을 때 이렇게 그 손질 손 보면 더 잘 쓰실 수 있거든요. 완전히 다 떨어져 버리면 저희도 수선하기 힘들고 고객님도 힘들어요. 그래서 비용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이건 조금 이쪽 많이 이건 뜯어질 경우인데 그렇게 해서 수선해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간단한 수선도 많이 보내주시네요. 더 간단한 거, 더 간단한 거 보내주신 분도 있어요. 이거 버버리 애슐 호보백인데 요건 다른 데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 지금 tassel에 여기 이렇게 tassel 고정하는 그 지금 땀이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요거 한 땀 찝어달라고 요것도 보내주셨어요. 요런 것도 보내주셔도 돼요. 이렇게 어, 튼튼하게 쓰실 수 있게 요거 한 땀 찝어 드릴게요. 요런 것도 보내주세요. 자, 프라다. 요 프라다 재질이 완전 튼튼해요. 그리고 어, 가볍고 그래서 오래 쓰시기 좋은데, 요거 이렇게 스트랩, 그 숄더로 그냥 어깨에 탁 메고 다니고 장 보러 다니기도 좋고, 이거 쓰임새 많은 가방인데 여기 지금 가죽이 이렇게 끊어졌어요. 그래서 요거 가죽 다시 제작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박음질해서 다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고쳐놓으면 이것도 한 십 년도 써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간단한 것도 많이 보내주세요. 어, 간단한 걸로 따지면 또 자, 이분은 요게 크로스로 메고 싶다고 하시는데 이게 지금 숄더로 나온 거거든요. 어깨만 이렇게 매는데 이, 이거 아이거너 가방이거든요. 요 크로스로 메고 싶다고 그래서 끈을 제작하셔야 된다고 했더니 그냥 여기를 잘라서 옆, 이어 붙이든지 요 중간을 잘라서 이어 붙이든지 크로스만 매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연세가 팔십이시라고 뭐 고쳐서 그냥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편하게만 쓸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셔서 요것도 이어 붙여서, 저희가 사실 이어 붙이는 거 안 하거든요. 이어 붙이면 보기도 밉고 사실 이어 붙이는 게 더 힘들어요. 힘들고 똑같은 재질 못 구해. 요 사용감 많은 이 가죽이랑 비슷한 거 못 구하잖아요. 분명히 이질감이 나거든요. 저 중간에 이렇게 이어 붙이면. 그래도 그냥 그렇게 쓰시겠다고 하셔서 요거는 이렇게 이어 붙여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요 꼬치 이렇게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쪽 한쪽에 디링하고 가죽 고리 달아달라고. 예전에도 코치 요거보다는 좀 그건 컸네요. 근데 요거는 완전 그 지갑만 한데 요거 해서 옆으로 이렇게 메고 싶다고 하셔서 요거는 크로스 가방처럼 매게 이렇게 옆에다가 어, 디링 달아 드릴게요. 그리고 자, 요거는 몽블랑 벨트예요. 여자분 벨트인데 어, 굉장히 아직도 반짝반짝 깨끗하게 잘 쓰셨네요. 근데 가죽, 자, 그 벨트는 요 펀칭 나는 부분 있죠. 요, 요 펀칭이 늘어나기도 하고 옆면이 이렇게 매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지고 기름에가 다 떨어지고 그렇거든요. 이것도 지금 상태가 이래요. 그래서 어, 그리고 부실어지네요. 이렇게 해갖고 부실어져서 요거는 가죽을 교체하면 또 튼튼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요거 그 버클만 이용하고 가죽은 새로 만들어서 교체해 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 샤넬백, 저희가 요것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샤넬백. 자, 돌림 잠금 나사 망가지면 저희가 잘 고쳐 드리죠. 그리고 요 일자 나사, 별 나사 없어도 요 것도 교체 잘 해드리죠. 자, 이렇게 잠겨야 되는데 이렇게 딱 넣으면 여기 돌려서 딱 잠겨야 되는 그 돌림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손 거칠어요. 이렇게 만지면. 그래서 여기 손 다칠 염려도 있고 잠금이 없어서 잠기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요거 잠금 돌림 나사 저희가 어, 제작해서 다시 달아 드릴 거예요. 안쪽에 이게 없어서 이거 교체하려면 가방 뜯어야 돼요. 그 가방 뜯어서 요거 다 만들어서 요거 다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좀 복잡해요. 그래서 그래도 다시 쓰실 수 있게, 샤넬인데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루이비통 네버풀, 어, 다미에, 다미에 네버풀인데 요거는 요 바인딩만 교체해 달라고 하셨어요. 바인딩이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 사실은 전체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 전체 교체하시는 게 좋은데 요 스트랩하고 요 조임, 그래도 조임끈이 제일 먼저 망가진데 요 조임끈이 괜찮네요. 살짝 요런 데 보면 누르면 아마 끊어질 거예요. 근데 조임끈은 괜찮고 이분은 뭐 스트랩도 괜찮고 요 바인딩만 교체해 달라고 하셔서 요거 바인딩만 교체해서 더 쓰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기왕이면 전체 교체하시는 게 좋은데 일단은 원하시면 바인딩만 교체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이거 이거 다 외국에서 오실 때 갖고 오신 거예요. 이거예요. 이 크로스 가방은 예전에 어디서 하나 한번 고치셨나 봐요. 그 외국에서 오신 분들 보면은 조금 조금씩 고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디테일이 떨어져요. 그냥 저희들 여기 구두방 같은 데서 그냥 수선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 수선을 많이 하시는데 그, 그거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기 그거밖에 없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쓰셔야 되니까 그렇게 드르륵 박아도 그냥 거기 가서 고친다고 하시는데 엉망으로 박아오더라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한쪽은 지금 만들어서 이렇게 수선해 오셨는데 딱 봐도 바느질이 몇 번 갔고요. 바느질도 트고요. 가죽도 지금 정교하지 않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예전에 한번 수선해서 쓰셨고 요번에 오실 때 가지고 오셨는데 요런데 지금 달았어요. 닳고 다 일어나요. 이미 제가 이렇게 뜯으면 파이핑 튀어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이 이렇게 지금 가루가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로 떨어지면 가죽이 이제 수명이 다한 거예요. 여기서 한 곳만 교체한다고 여기 지금 들고 가셔서 쓰셔야 되는데 기왕 하시는 거 이걸 다 교체하시는 게 낫거든요. 가죽이 이제 상해서 이렇게 손으로만 만져도 이렇게 떨어질 정도면 가죽 수명이 다 했기 때문에 한 곳 말고 이렇게 전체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전체 교체하시라고 하, 말씀드렸더니 그렇게 하신다고 하셔서 여기 뭐 여기 파이핑 라인 세 개거든요. 파이핑 라인 그리고 모모 뭐 다 교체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요거는 가죽을 전체 교체할 거예요. 이런 부분도 지금 가죽 상태 안 좋아요. 네. 그래서 전체 교체해서 깔끔하게 해서 어, 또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거고요. 자, 저희가 요것도 굉장히 많이 했죠. 펜디 뚜루, 투주루 백인데 요 손잡이 부분하고 요 몸판 앞뒤판 가죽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비닐 재질이 다 벗겨지거든요. 지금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끈끈해요. 그리고 가죽이 다 가죽이 아니라 비닐이 이렇게 벗겨져요. 제 손톱에 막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긁으면 다 이렇게 긁히고 묻어나거든요. 그래서 요 손잡이 지금 몸판은 괜찮아요. 상태가. 몸판은 괜찮은데 손잡이 부분이 이래서 못 들고 다니신다고 하셔서 요거 손잡이만 교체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깔끔하게 가죽으로 교체할 거예요. 어, 요 무늬 있는 가죽 말고 요 옆면에 있는 여기는 가죽이거든요. 여기 옆면만 가죽이고 여기 앞뒤판은 그리고 바닥면도 손잡이도 다 비닐 재질이에요. 그래서 옆면과 가까운 그 가죽으로 손잡이를 교체해서 튼튼하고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요거는 손잡이 교체해 드릴게요. 음, 그리고 저희한테 이것도 굉장히 많이 오죠. 페이보릿, 이게 단종 제품이에요. 지금 나오지 않는데 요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또 더 쓰신다고 하셔서 요거는 체인끈은 뭐 망가질 염려는 없고 요 모모 부분이 좀 망가지고 요 스트랩 부분이 많이 망가지는데 요 스트랩 끊어졌어요. 요, 요 끝에다 엮어서 한쪽은 엮어서 쓰고 한쪽은 고리로 달린 부분인데 음, 뭐 지금 이거 엮, 엮어야 되는 부분이 끊어졌거든요. 그리고 이거 제작해 달라고 하셔서 여기 지금 다 벌어졌어요. 이렇게 상태 안 좋고 가운데 그 바느질 부분 때문에 지금 요게 있는 거지, 만약에 중간에 바느질 했으면 쫙 벌어질 거예요. 못 쓰게. 그래서 요거 스트랩 제작해서 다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어, 이것만 해도 괜찮긴 한데 또 요즘 분들이 이게 어깨 숄더로만 어깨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크로스로 매는 게 편해 하시니까 요거 그래서 제작해서 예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샤넬. 자, 이렇게 뒤쪽도 보면 이염이 많이 갔죠. 이염됐고 안쪽도 이렇게 지저분하고 좀 보여드릴게요. 색이 이제 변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검정으로 바꿔달라고 하셨어요. 자, 안쪽에 여기도 지금 빨간색 이염 있거든요. 이염 있는데 저희가 이거 검정으로 색상 변경할 때 요 윗부분이랑 요 그 바깥 부분이랑 여기랑 딱 붙었어요. 그래서 요쪽이 이염 가요. 백 퍼센트 이염 가요. 요거는 감안하시고 보내셔야 돼요. 색상 변경할 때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검정으로 색상 변경해 놓으면 그 옷 받쳐 입기도 괜찮고 어, 더 깔끔하고 예쁘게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색상 변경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체인 안에 있는 그 가죽도 같이 염색할 거예요. 음, 저희가 요 엠씨엠 가방도 많이 했네요. 요걸로 카메라백도 많이 만들었고요. 뭐 버킷백도 많이 만들었고, 이렇게 요렇게 뭐 온도구 스타일로 각진 가방도 만들었고, 뭐 사콜라 모양도 만들었고. 근데 요거는 어, 버킷백 만들어 달라고 하시네요. 버킷백 만들면 또 토도 크로스 가능하니까 여기 지금 어, 숄더로만 멜 수 있는데 토도 크로스 가능하게 해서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버킷백 귀엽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버킷백 만들어 드릴게요.
자, 모두 오래된 구찌네요. 한 이삼십 년 된 구찌인데 어, 사용감 많아요. 이런데 지금 패브릭 재질 다 구멍 났어요. 다 닳아가지고 가죽 부분도 그렇고요. 그래서 요거 최대한 이용해서 그 사각 온도고 모양 스타일로 만들어 드릴게요. 요 몸판만, 앞뒤판만 이용하고 옆면은 다 이색 가죽을 쓸 거예요. 가죽 써서 그 토드하고 크로스 가능하게 그 각진 가방으로 만들어. 지금 이렇게 패브릭 재질인 데를 이렇게 축 처져서 모양도 안 예쁘고 그러니까 또 옛날 디자인이라 막 주름이 조골조골 가서 요런 디자인 좀 되게 올드해 보이잖아요. 요거 각진 가방으로 만들어서 더 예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거는 디올 오블리크. 자, 사이즈가 커요. 사이즈가 크고 무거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서 잘 안 펴지네요, 여기. 그래서 요거를 여기 약간 사플라, 큰 사플라 모양이에요. 근데 이분은 그 온도구 모양처럼 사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요만큼 정도 잘라야 되거든요. 밑부분 없애야 되거든요. 지금 요 주름 잡힌 정도 없으면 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 가로 그 길이는 다 이용해 달라고 하셨거든요. 가로 길이 두고 요 모모 자국은 없, 요, 요 자리에 그대로 모모 손잡이 달 거고요. 손잡이 너무 길어요. 손잡이 짧게 제작해 드릴 거예요. 크로스끈 달아 드릴 거고요. 좀 잘라냈는데 요 앞에 요거 그냥 넣어 달라고 하셔서 요거 이렇게 아랫부분 없애주고 요 뚜껑 그대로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에 무겁기도 무겁고 이렇게 수납 지퍼가 하나 달렸는데 요거 없애달라고 하셨거든요. 없애드리고 최대한 안쪽에 있는 건 다 넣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옆면이 이렇게 굉장히 넓은데 이게 디자인상 너무 넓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씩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더 편하게 어, 잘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손잡이가 너무 기니까 불편하거든요. 좀 깡통하게 좀 잘라버리고 또 크로스 가능하게 이렇게 옆으로도 매실 수 있게 그렇게 요거 어, 온도구 모양처럼 사각 가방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찍을게요.